하고 준비 끝날 때까지 은연히 대가리 잡고 오고 가시는 분들 귀근역 눈근역 즐겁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네. 어, 차려 경리. 사랑한다 했니, 좋아한다 했니, 이 나쁜 거짓쟁이야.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버린 내 가슴에 속삭이던 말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너만 혼자 사랑할 거면서 사랑이 무슨 사랑, 철없던 불장난. 사랑한다 했니, 영원하자 했니, 이 나쁜 거짓쟁이야. 사랑한다 했니, 좋아한다 했니, 이 몹쓸 거짓쟁이야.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손가락 걸음도 아 그때 그 냄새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깊은 멍을 남겨놓을 거면서 정말 거면서 사랑을.
나 닉네임 바꿀래. <laughs> 저만 혼자 알아를 끄면서 사랑이 무슨 사랑 서럽던 불장난 바람이다 했니 영원하자 했니 이 나쁜 거짓쟁이야. 당신은 정말 거짓쟁이였어. 차려 경리. 아니 제가 닉네임이 뭐냐 그러면요, 제가 방댕이에요. 어. 제가 방댕인데 이 동네에 와가지고 내가 이름을 바꿔야 쓰겠다라는 생각이 잠시 드네. 내가. 어. <laughs> 내가 진짜 벗겨놓으면 엄청 이쁜 방댕인데 여기 와서 보니까 이쁜 방댕이가 너무 많이 돌아댕겨갖고 <laughs> 내가 방댕이를 바꿔야 쓰겠어. 지랄로 궁댕이로. <laughs> 깜짝깜짝 놀랄 때가 너무 많다. 어떡하면 좋아. 그치? 지랄하고 내 방댕이는 좆도 아니네 지랄하고. <laughs> 그치? 아씨 어제부터 내 그러니까 내 거, 내 거 아무리 쳐다봐도 내 건 좆도 아니네 지랄하고. <laughs> 아씨 이쁜 것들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니까 환장하겠네. 내가 다른 데서 내가 최고 그냥 이뻐갖고 그냥 이게 가오다시 막 이렇게 세우고 다니는데 여기 오니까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된다냐. 어. <laughs> 그냥 닉네임을 바꿔야 되니 안 되겠다. 어. 그러면 이제 몇 분 오셨으니까 이제 저기 의자 좀 더 깔아 있으겠다. 이제 저기 저 텐트 속으로 쭉 깔아 이렇게. 어. 저 옆으로 또 깔고. 어, 깔아야 돼. 깔고 저 뒤에 서게. 어. 자, 무슨 노래가 좋을까 이제? 옛날 노래보다 지금 보니까 어, 중딱들이 많이 왔으니까 요즘 노래가 나을 것 같아. 그치요? 어, 중딱들이 많네. 옛날 어르신들이 많은 옛날 노래가 좋은데 중딱들이 많으니까 이 방 저 방 댕겨봐도 내 서방이 최고고 이 집 저 집 댕겨봐야 내 지집이 최고라는 노래가 있네. 그런 노래 하나 올려드릴게요. 아셨죠? 어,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오빠? 이 방 저 방 대방 댕겨봐도 내 지집이 최고잖아. 그치? 그럼 차려 경례. 설, 설. 소라 내밀고 고심 한잔 하고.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네. 자네는 좋은 친구야. 아, 미안 마음 숨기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에 인연이 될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사랑도 해봤고 맞아요. 잉여금도 해봤지. 사는 게 별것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좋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친구 차렷. 아, 난 여기 와서 느낀 게 있어. 참 여기 있기 아깝다. 음, 내 스스로가 참말로. 맞아 안 맞아? 여기 있긴 진짜 아까워. 내가 본무대로 가고 싶네 참말로. 내 목소리에 내가 반해갖고 내 흥분을 한다니까. 난 내가 <laughs> 내 목소리에 흥분해. 내가 얼마나 개같이 잘하는지 진짜. 어 정말 잘하지요? 어, 그럼 노래 한 곡 더 하고 이제 이쁜 우리 소리가 나와가지고 이제 좀 재롱 좀 떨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 우리 나솔품바 보면 또 오줌 질금질금 싸네 또. 음, 그래서 지금까지 그냥 방댕이는 우리 집구석 자리 잡는데 오고 가시는 여러분들 구녁구녁 조금 그냥 어, 행복하게 해드리려고 한 거고 이제 시방부터 본격적으로 하려고. 어, 그래서 한 곡만 더 할 건데 그래도 제가 지금 한 두 시간 읊은 것 같아. 하나도 안 팔고. 파는 거 봤어요? 못 봤지? 난 뭘 안 팔아. 못 팔면 내가 개 같은 년이. 안 팔아. 한 두 시간 하면서 한 개도 안 팔았네. 어, 진짜로. 근데 사실 우리 소리하고 저 따니가 열심히 뭔 엿을 담아놨는데 저가 안, 내가 안 팔고 들어가면 쟤네들 집구석 가서 얼마나 운지 아요. 단장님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엿 한 개를 더 팔라고 애를 쓰는데 어쩌면 세상에 하나도 안 팔고 그런 노래만 해요. 그럼 단장님이 가수예요. 막 이러고 얘네들이 막 따지고 난리야. 어. 그래? 난 안 팔아. 니네들이 팔아. 알았지? 아니 잠깐만 스톱. 혹시 오늘부터 내일 모레까지 저희가 여기서 공연을 할 거예요. 근데 너네들 대박나라고 자, 첫 스타트로 만 원어치 팔아주실 분 한 번만 저 언니한테 가봐. 얼른 뛰어가봐. 여기도 가고. 역시 째진 것들이 최고예요. 달린 것들 족도 아니야. 지나가고. 봐봐. 번쩍번쩍 드는 것, 드는 언니들. 세상에 달린 오빠들 봐봐. 만 원짜리 그냥 계산하고 있어 머릿속에서. 이거 만 원어치 사갖고 가면 그냥 죽었던 것도 빨딱빨딱 쓸 텐데 지랄하고 계산을 왜 해. 그냥 사면 되지. 그래요. 고마워 언니. 어, 재수 있을 것 같아. 소라 뒤에 뒤에 봐봐. 뭐 돈, 돈 먼저 봐. 돈 먼저. 이? 어, 돈 먼저 봐. 그래요. 그래. 그러면 노래 하나 더 하자. 어. 무슨 소풍 같은 인생 할까? 소풍 같은 인생. 그래요. 자, 우리 그냥요 하루하루를 매일 소풍 같이 즐겁게 살면 되지. 고민하고 계산하고 이러지 말어. 어, 그 씨불로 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 그냥 돈이네. 돈도 널어지 말고 이런 데 나면 기분 좋게 돈만 원 쓰고 가면 자 십만 원 벌을 일이 생기고 들어올 일이 생기네. 어, 복녀시다 생각하고 자 그냥 우물우물 쪽쪽 뽀라 먹으면 돼. 차려 경례. 만 원 갖고 이런 구경 어디서 해? 맞아 안 맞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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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지 소풍 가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좋다. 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 좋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요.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지 소풍 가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한 번 더. 아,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지 소풍 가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아유. 차렷 저기 고장난 아버지들 간다야. 음, 입맛이 안 맞아 지금. 음, 왜냐면 옛날 노래 좀 불러주면 좋은데 지랄맞게 들어먹지도 않는 알지도 못하는 거 막 부르니까 어, 뭐가 안 맞아. 그치? 어, 우리 엄니들도 안 맞지요? 안 맞아? 옛날 노래 좀 해줄까? 우리 소리가 지금 뭐 요강, 요강 비우러 갔지? 어, 그럼 옛날 노래 하나만 하고 내가 우리 소리 오면 시킬게. 거기 일 다시 칠에 있는 걸로 어, 개나리 처녀 하나만 줘봐봐. 어, 개나리 처녀. 자, 옛날 노래 좋아하시는 여기 어른들 계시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팬 서비스예요. 이건 서비스. 음, 제가 한 곡 올려드리고 우리 소리 요강 비우고 오면 이제 상큼한 거 올려드릴게요. 차렷 경례. 깽가리 좀 주세요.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총각새가 울어 울어 일팔 청춘 보가네. 거야 얼씨구 다른 여배의 봄바람아 늘어진 언제까지 이 참것은 당신께도 나는 아니오고 서산에 생기네. 그를 따랴 정석을 따랴 아소사 개마가이 아천어지 깊은 강끝 내 그리운 서울을 파도가 길을 받아 가고 가도 못 바뀌나 바다가 제주라면 바다가 제주라면 맹랑한 무도에서 울고 있지 않는지. 아, 바다가 제주라면 이별 없었을 것이. 야! 차렷 경의. 진짜 잘한다. 보기도 아깝지요? 얼마나 기가 막혀. 어, 여기 계신 분들은 복 받은겨. 어디 가서 이런 년을 봐. 그럼 그냥 똥물도 파도가 있다고 그지도 급수가 있어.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군역이라고 아무 군역 잘못 들어가면 이천십구 년 또 망조드네. 그럼 이 군역에 오신 분들은 재수 있고 복 있는 일만 가득가득 할 거고, 다른 군역 잘못 들어간 사람 진짜 망조드네. 내가 보면. 응. 내가 무당반스를 입어갖고 별걸 다 알아. 응. 그래서 자, 지금부터는 우리 나솔품바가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만들어 줄 건데, 우리 소리는요 이제 시작한 지가 많이 안 됐어. 이 년은 아주 그냥 뭐랄까 그 구묘처럼 그냥 묵어가지고 <laughs> 이런 여시가 또 없네. 음, 근데 이제 우리 나솔품바는 아주 우리 김치로 엄마 말하면 우리 나솔품바는 겉절어지, 음, 겉절어지고 인연은 묵은지. 그래서 이제 나는 깊은 맛이 있고 우리 나솔이는 또 상큼한 맛이 있네. 그냥 아주 감칠맛이 나고 그러네. 그래서 자, 우리 나솔품바가 나와서 이제 시방부터 이제 노래도 하고 깜찍하게 예쁘게 울퍼드릴 거예요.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 근데 내가 보니까 저기 엄마들 지금 오셨어요?
엿을 안 드셨지요? 어머, 세상에 엿을 안 먹은 사람이 몇 명 계시다야. 어, 우리 나솔이가 하기 전에 엿 한 개씩만 먹고 가. 그러면 좋은 일 많아. 그 며느리 개 같은 년들이 용돈도 많이 준다니까. 그럼 그래서 <laughs> 엿 안 드신 분들은 하나씩만 잡숴. 그리고 우리 나솔이가 나와서 노래하고 예쁜 짓 하거나 박수나 많이 쳐주시면 돼. 아셨죠? 알았냐? 그렇지. 그, 그지가 반말하면 같이 반말하는 거예요. 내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남자들이 나와서 우리 품바님이 나와서 알았냐? 그러면 알았다 새끼야 이러면 돼. 아셨죠? 응, 그래야 저 새끼들이 오래 살아. 어, 욕을 먹어야 된다니까. 그래요. 하나씩만 팔아주고 우리 나솔품바 나와서 예쁘게 공연하라고 박수 많이 쳐주면, 어? 돈을 안 갖고 오셨대? 그럼 저 아버지한테 가봐. 저 뒤에 아버지 두 분한테 가봐. 어, 그래요. 그 뒤에 아버지한테 거기. 어. 너는 사람 얼굴을 쳐다보지 말고, 내가 항상 그랬는데 어떤 사람 메이커 옷을 입었는지 메이커 신발을 신었는지 그런 거 보라고. 어, 그걸 잘 모르겠으면 가슴팍에 영어 써진 거 입은 새끼들이 돈이 많아. 없어? 그러면 뒤에 까집어 봐봐. 거기도 이- 그거 이 메이커라고 엑스라지라고 써 있을 거야. 그러고 입은 새끼들이 돈이 많아. <laughs> 메이커. 메이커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어, 까뒤집어 뭐 엑스라지 뭐 이런 거 있어. 그런 거 입은 사람이 돈이 많아. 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자, 우리 나솔품바 나와서 열심히 할 거예요. 박수 많이 쳐주세요. 상처 입지 않게. 아셨죠? 여기 계신 분들 막 째려보고 그러면 상처 입어갖고 집에 들어가면 막 울어. 음, 오늘도 어떤 분이 저 째려봤어요. 그러고 막 울어. 그러니까 그냥 박수만 많이 쳐주면 돼. 아셨죠? 우리 나솔이는 아무것도 안 팔아. 그냥 열심히 그냥 공연만 하네. 그리고 저는 풍각쟁이 공연단 자 이끌고 다니는 조금해도 애기가 참 전국구 품바님 중에요. 이렇게 여자 각설이 중에 이렇게 하고 다니는 년 이 년밖에 없네. 그래서 우리 자 우리 단원이 여기뿐이야. 지금 평해도 가 있어. 평해 단오에 아주 비폭탄 맞아갖고 환장해. 거기 지금 <laughs> 거기도 가 있고, 여기 우리 단원들 정말 열심히 하니까 응원 많이 주시고요. 풍각쟁이 공연단에 제가 나이가 많다고 대장을 만들어 줬네요. 그래서 저는 품바 방댕이라고 합니다. 누구라고요? 그래요. 궁댕이 아니고 방댕이요. 근데 여기서 닉네임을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 나보다 더 큰 방댕이 너무 많이 댕겨 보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방댕이었고요. 지금까지 아, 우리 소리는 뒤에서 열심히 엿을 담아놨으니까 저거 팔 거니까 이제 기대하셔도 좋네. 자, 우리 소리 나오라고 박수 많이 쳐줄 건데 소리야 그러면 나와라 해주세요. 아셨죠? 어, 힘차게 외쳐주셔야 우리 소리가 또 힘을 얻어서 열심히 하네. 자, 나솔아 그러면 나와라 해. 아셨죠? 나솔아! 야, 엄청 크다.